안녕하십니까. 정책포커스 왕성환입니다. 어느덧 가을 분위기가 완연합니다. 수확의 계절인 가을. 하지만 지금 농촌은 가을의 풍성함을 만끽하기보다 걱정과 시름이 참 많다고 합니다. 정책포커스, 오늘은 쌀 문제를 비롯해서 농촌의 현안을 살펴보고 그 해법을 함께 고민해 보겠습니다. 예, 정책포커스 먼저 오늘 나와주신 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농어업 농어촌 특별대책위원회 황민영 위원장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GSNJ 연구원에서 이종환 원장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나오신 두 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위원장님께 질문 드리죠. 지금 무엇보다 가장 큰 관심사는 역시 그 쌀 협상 비준안 처리 문제일 것 같은데요. 얼마 전에 국회에서 그 상정 자체가 무산되는 모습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는데 이와 같은 모습을 지켜보시면서 어떤 감회가 드셨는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저희들은 쌀 관세화 유예 10년 연장은 그동안 저희 농특위에서도 농민들과 또는 사계 권위자들하고 협의를 해가지고 관세화로 갈 것이냐, 그렇지 않으면은 관세화 유예로 갈 것이냐 하는 문제를 신중하게 논의 끝에 일단 관세화 유예를 받을 수 있으면은 관세화 유예로 가는 것이 좋겠다라는 것을 합의하고 정부의 협상 안으로 제출해서 요구를 했던 것입니다. 물론 관세화도 그렇고 관세화 유예도 그렇고 소위 개방화 시대에 있어서 쌀이 가지고 있는 우리 농촌에 있어서 영향력 때문에 많은 문제가 있지만은 그래도 관세화로 가는 것보다는 관세화 유예로 가는 것이 좋겠다 하는 것을 결정했던 것이죠. 그리고 협상 과정에서 초기에는 유리한 협상안으로 저희들이 환영을 했던 것인데, 그 이후에 새로운 사실이 나타남으로써 문제가 커지게 됐던 것이 아닙니까?
네.
그래서 정부에서도 긴급하게 사후 대책, 어떤 의미로는 관세화 유예에 따른 부족한 부분을 다양한 농민들의 요구를 받아서 대책을 협의를 하고 그리고 대책을 마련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흡하다 또는 12월 홍콩에서 개최되는 각료회의까지 기다리다 하는 문제가 있으면서 여러 가지 농민단체와 정부 그리고 국회에서 여야 간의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음으로 인해서 파행으로 끝났는데, 전체적으로 보면은 관세와 유예를 받는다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면은 협상을 통해서 비준에 대한 합의점을 찾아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 같습니다.
네, 이 위원장님도 한 말씀 해주시죠.
이게 참 협상이 다 끝나고 또 WTO에서 그 검증이 다 끝냈는데 지금 이제 국내 비준이 안 되는 것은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근데 그 사안을 좀 냉철히 다들 생각을 해가지고 좋은 방향으로 결정을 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 위원장님 어떻습니까? 지금 현재 모습을 보게 되면 농민단체가 주장하고 있는 바를 정부는 가급적 많이 수용하고자 하는 노력을 계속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어떻게 보면 이처럼 농민이 크게 반발하고 있는 가장 큰 이유가 그동안의 그 농정 내지는 그 협상 결과에 대한 불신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어떻습니까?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 점이 이 큰 흐름을, 논의 흐름을 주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참여정부 제2기를 맞이해서 현재 농림부도 2005년도에 농정의 하나의 지표를 농정 불신, 농정 신뢰를 회복하는 걸로 기본으로 하고 있는데, 여전히 이번 20가지 중 16가지에 대한 1차적인 농림부가 수용했음에도 불구하고 부족한 걸로 인식되고 있고, 또 더 요구를 하는데 농림부는 그에 대해서 또 현실적으로 전부 수용할 수 없는 조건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농민들이 요구하고 있는 내용을 추가적으로 지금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참여정부의 FTA도 그렇고 대외협상에 있어서 선대책 후 비준 또는 선대책 후 협상을 기본적으로 했기 때문에 그에 따른 농업 농촌 종합대책 그리고 향후 10년간 119조의 예산을 투입해가지고 개방으로 인한 농어촌의 피해를 최소한으로 하자 하는 것이 저는 원칙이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의 정책이 농민들의 요구를 세세한 부분까지 수용하는데 취약점이 있는 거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하죠.
네.
참 그 뿌리 깊은 불신이 어디에서 비롯된 결과인지 안타깝기만 한데요. 그와 같은 불신이 하루빨리 바로 잡혀야만 농정도 그 원만하게 이루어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서 원장님께 여쭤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이제 만약에 그 국회 비준 동의안이 처리가 되지 못할 경우에 그 상황에 대한 질문인데요.
예.
바로 관세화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일까요? 어떻습니까?
예, 논리적으로 보든지 법리적으로 보든지 비준안이 통과가 안 되면 관세 유예에 대한 협상 결과는 효력을 상실하고, 그 협상 결과가 효력을 상실하면 우리는 관세 의무를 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관세 의무를 지게 되면 곧 머지않은 장래에 쌀 수입 자유화해야 되는 그런 상황으로 이제 내몰리게 된다고 봅니다. 다만 이제 그 WTO라는 것이 문제 제기를 해야만 그것이 문제가 되고, 또 문제 제기를 하면 이제 그 분쟁 해결 기구로 가서 이제 다툼을 하게 되고 그런 과정을 거쳐야 된다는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이제 빌미로 해가지고 비준을 안 해도 관세로 바로 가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그렇게 될 가능성이 전혀 없다고 설사 하더라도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다. 그러니까 비준이 안 되면 관세가 되고 그것은 우리나라 쌀농업에 큰 그 위험에 직면하는 것이다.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부에서는 재협상 가능성도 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던데요.
글쎄요. 그러니까 재협상의 가능성이 전혀 없다고 얘기할 수는 없겠죠. 그러니까 그 협상을 했던 9나라가 다 동의를 하면은 재협상할 수도 있는 것인데, 그럴 가능성이라는 건 지극히 지극히 낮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렇게 지극히 낮은 가능성을 보고 지금 비준을 안 하는 것은 굉장히 모험주의적인 입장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네. 위원장님 어떻습니까? 또 뭐 위원장께서 말씀하신 바와 같이 그 FTA를 비롯하여서 우리나라가 대외 시장 개방 협상을 하는 과정에서 그 이익은 제조업 내지는 기업들이 다 가져갔고 농민들은 피해만 보았다. 바꿔 얘기를 하면 농민들의 희생의 결과로 우리나라의 수출을 하기 위한 노력을 계속하고 있다. 이제 이런 지적들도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농민들이 개방으로 인한 피해의식이 강하고 또 현실적으로 그런 점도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소위 개방으로 인해서 국민경제 발전에 기여하고 또 전체적인 국내 제조업 분야의 활성화를 위해서 기여한 만큼 손해를 입고 있는 특히 취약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 농어촌 농업 분야에 대한 적극적인 정책을 세워야 되고 그것이 농민들한테 피부적으로 와야 되고 특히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정책에 대한 믿음이 농민들한테 갈 수 있도록 하는 정부의 노력이 필요하고 물론 농민들도 정부에서 제시하고 또는 정부가 내놓는 정책에 대해서 비판만 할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또 다른 농민적 제안도 강구해서 적극적으로 노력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죠.
네. 적어도 뭐 이론적으로는 위원장께서 말씀하신 부분이 100번 옳습니다. 이제 다만 문제는 아까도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오랜 시간 동안 뿌리 내려온 농민들의 불신이라고 하는 것이 참 크다는 것을 부인할 수 없을 것 같고요.
그런 점에 있어서 저는 청산하고 가지 않으면은 이 개방화 시대에 어떻게 보면은 소위 참여정부의 기본 뜻이 결국 정부와 소위 정책 수혜자인 국민과 함께하는 소위 정책도 수립하고 정책도 추진하고 정책에 대한 또 평가도 같이 가야 된다는 측면에서 놓고 볼 때는 그 점이 앞으로 선진국으로 가느냐 안 가느냐, 갈 수 있느냐 아니냐 하는데 큰 기준이 되지 않겠는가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위원장님께서 하신 말씀에 100번 공감을 하겠습니다. 이제 문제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토록 굳은 큰 그 불신을 갖고 있는 그 벽, 농민들의 벽을 어떻게 보면 참 그 깨야 할 어떤 그 당위론이 있는데 어떻게 보면 참 그 피해의식을 갖고 있는 농민들의 그 얼어붙은 마음을 어떻게 하면 풀어줄 수 있느냐 하는 것도 또 하나의 우리가 풀어야 될 숙제 아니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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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정부가 정책을 아무리 좋은 정책을 수립하더라도 이제는 정부의 마음대로 의지대로만 나갈 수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만큼 농민들의 생각도 그렇고 전체적 개념 규모도 성장해 있고 특히 어떤 면은 지금까지는 중앙 중심적인 정책으로부터 지역 또는 지방 분권으로 가고 있는 이 조건이기 때문에.